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자료 81번, 이제 번호, 인성 81번입니다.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는 좀 무례하게 행동을 한다. 그렇지 않다. 그렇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경찰 공무원 될 사람이잖아요. 싫어하는 조직원이 있고 싫어하는 민원이 있어버리면 나를 안 웃고 나에게 친절하게 대하지 않으면 싫어해볼 거야? 사람을 함부로 싫어하면 돼, 안 돼? 사람을 싫어한다는 거는 무례한 겁니다. 물론 그가 이제 어떤 문제점이 있고 그럼 싫어할 수 있는 인간은 나올 수 있어. 가급적이면 인간을 함께 하려고 하십시오. 존중하려고. 응? 저 또한 그러려고 노력합니다. 안 그러면 내가 여러분들하고 어떻게 수업하냐? 오케이? <laughs> 말귀는 잘 알아먹고 머리는 있으니까. <laughs> 자, 그 다음 82번. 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기보다 내가 꼭 필요한 사람하고 사귄다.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다라고 해야 됩니다. 그렇죠? 사람 가려 사귀면 돼, 안 돼? 나한테 이득되는 재용이 오빠만 찾아다니고 노관호 같은 쩌리는 사회적 약자는, 그렇지? 그러면 안 돼. 사람 가리면 돼, 안 돼요? 절대 인간에게, 내 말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거 깊게 들으세요. 인간을 귀하고 천한 인간으로 나누시면 안 됩니다. 모든 인간은 다 똑같습니다. 나는 진심으로 그래 갑니다. 어느 누구를 편애하지 않아. 대신에 여러분들 수험생분들만큼은 내가 항상 이해를 하고 들어가. 이해되죠? 얘기했잖아요. 여러분들 사회적 약자라고. 진담을 하는 얘기예요. 절대 세상에 근데 우리 지금 이거 지금 사회 문제예요. 우리는 우리 인간관계가 약화, 결속력이 약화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핸드폰 유튜브 보고 어플만 보고 게임만 해도 하루 금방 잘 가죠? <laughs> 그러니까 저 해보는. 근데 사람들과 앞으로 이제 함께 살아가야 돼요. 이제 어른이야. 언제까지 아이처럼 그러고 있을 건데. 느낌 오죠? 이제 아이가 아니죠, 우리는. 어른입니다. 멋진 어른이 되라고 그랬잖아. 정말 이거 진심으로 하는 얘기예요. 멋진 어른이 되세요. 여러분들 나중에 제복 입고 돌아다니는 거 보면 웃겨. 그때는 얼마나 이뻐진지 모르죠, 본인 스스로가. 막 다 살 빠고 다이어트 해갖고 와가지고 왜 얼굴들이 그렇게 이제 그때는 막 해맑게 웃고 돌아다니잖아요. 이제 경찰 공무원 됐다고. 여러분 그 눈빛 보면 내가 막 쓰러져. 저 찐따 찌질이처럼 막 저러고 날마다 칙칙하게 학원에서는 막 슬리퍼 신고 돌아다니더니 여러분들이. 그래서 여러분들 그 모습 보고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학원 다닐 때는 막 이렇게 코 빠져갖고 어떻게 걱정, 근심 걱정 많던 사람들이 딱 경찰 되면은 진짜 어깨 쫙 펴고. 아니 근데 면접 갈 때 좀 그러게 가. 왜 면접 갈 때는 여유 있고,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당당한 목소리 큰 게 당당한 게 아니야. 그거 무례한 거야. 그죠? 자, 그 다음 83번. 아무도 하지 않으려 했던 일을 내가 맡게 되는 경우가 많았다. 많았다면은 그렇지는, 보통 이건 그렇지 않다. 그렇죠? 2번으로 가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막 남들이 봐봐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내 자신이 뭔가를 열심히 했고 더 책임감 있게 뭔가를 살아왔다고 어필하고 싶어하는 마음은 이해해. 그렇지? 근데 문제 자체를 읽어봐봐. 아무도 하지 않으려 했던 일을 내가 맡게 되는 경우가 많았다. 많았다가 이상하잖아. 인생에 도대체 어떻게 살았길래? 응? 어디 뭐 시설에서, 그러지? 뭐 그냥 뭐 잡일만 하다 살았어? 그건 아니었잖아. 여러분 인생이 그 정도는. 오케이? 2등병 때 그렇게 살았는데 네 병장 때는 날마다 애들 때리면서 시키기만 했잖아. 집 꿀, 집, 응? 편한 일만 하고. 거짓말해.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너무 그렇게 막 자신을 과하게, 그리고 많았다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주의해야 됩니다. 84번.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때 신중히 귀 기울여 듣지 않는 경향이 있다. 그렇지 않다. 아니, 매우 그렇지 않다. 남의 말을 왜 안 들어? 그렇죠? 재영이 오빠 말하면 잘 듣죠? 귀가 번쩍번쩍 트이지? 그래. <laughs> 항상 그 마음으로 사람을 대해. 그렇죠? 우리 재벌 오빠. 응? 뭔들. 항상 그런 식으로 인간을, 그건 인간을 내가 존중하는 사람들은 남의 말을 들어가요. 나는 진짜 3살 먹은 애들 말도 들으려고 노력합니다. 그 아이가 무슨 말 하는지, 무슨 생각하는지 나는 그걸 파악하는 걸 되게, 나는 버릇돼 버렸어. 난 누가 얘기할 때, 사람들 얘기할 때 들어요. 왜? 그가 코칭만 입고 가요. 여러분들이 뭐 어떤 이야기를 할 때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제대로 표현 못할 때 있어. 그걸 나는 다 다듬어서 논리적으로 싹 연결해서 풀어주거든. 난 항상 남의 말을 듣는 게 되게 습관돼 있어. 항상 이건 사람을 존중해야 됩니다. 존중하면 다 듣게 돼요. 정말. 존중하면 듣게 돼. 자, 그 다음 85번. 곤경에 빠진 사람을 보면 항상 도와주려고 한다. 보통이다. 아니면 그렇다. 네, 4번. 이제 그렇다. 그래서 봉사활동 했던 사람들이 그거 딱 써먹으면 대박이지? 곤경의 사람 계속 도와주고 싶다고. 사회적 약자 어려워. 그렇지? 도와주고 싶어 경찰 지원했다면서. 그래 안 그래? 근데 네가 그런 활동 한 번도 안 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어? 면접장에서 네가 점수 받으라고 너 착한 척 하려고 뭔 소리 못해. 하지만 너는 스펙 용지가 하나도 없잖아. 오케이? 봉사활동 왜 중요한지 알겠어요? 나 분명히 가르쳐드렸어요. 봉사 중요하다고. 그 다음 86번. 매사에 걱정이 많다. 그렇지 않다. 2번입니다. 선생님, 아니 수험생 얘기하지 말라니까? 네가 20살 때 무슨 근심 고민이 있었어? 그래 안 그래? 날마다 해피해피 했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렇지? 왜 근데 본인의 그 본살만 놔두고 그 수험생활에 쪄든 그 얘기만 자꾸 거기에 말려드냐 말이야. 그래서 자신을 정서적으로 이상한 사람 만들어버려. 오케이? 그렇죠? 20살 때 여러분들 어땠어? 그렇지? 경찰 제복이었으면 어쩔 것 같아. 그렇지? 바로 그 마인드로. 응?
그래서 매사에 걱정이 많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다음 매우 그렇지 않다가 아니라 걱정을 할 때도 있었으니까 그렇지 않다 정도로 끊는 거예요. 그 다음에 87. 사람들에게 받는 자료보다 주는 자료가 많았다. 그랬다. 그렇지? 여기서 아니 3번 아니면 4번 가시면 됩니다. 남에게 줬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은 공부 1등짜리 1등짜리끼리 10등은 10등끼리 20등 20등끼리 30등 30 꼴등 하는 꼴등 안 하려고 서로 정보 가리고. 헐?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앞으로 그렇게 살면 안 돼. 경찰들 희생하고 봉사하면서 그 국민을 위해서 조직원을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하고 난 베풀어야 되잖아. 그래 안 그래? 자기가 갖고 있는 거 다 내놔야 돼. 이게 이타적인 삶. 지금부터 생각해야 됩니다. 이타적인 삶이 무엇인지. 그리고 지금부터 실천하려고 노력하세요. 진심으로. 그 다음 88번. 사람이 북적거리는 곳에 있기보다는 집에 혼자 있는 것이 좋다. 그렇지 않다. 응? 그렇지 않다로가 집에서 게임할 때 선생님 혼자 유튜브 할 때 제일 사회생활을 한다고. 오! 이제 초딩 아니야. 어른이야. 응? 직장생활을 세상 밖으로 나왔잖아. 달걀 알에서. 달걀 밖으로 삐져나왔지? 어? 언제까지 달걀 안에서 병아리로 살라고. 오케이? 이제 부화해서 세상 밖으로 나가야지. 날아가야 되고. 그렇지? 그렇지 않다. 딱 이제 지금부터. 그다음 89번. 다른 사람의 감정에 민감하다. 보통이다. 너무 민감한 것 같아. 보통이다. 남의 감정에 난 되게 예민합니다. 사실은. 이거 직업병이야. 직업병. 왜 여러분들 내 앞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발표를 해요. 난 그들이 무슨 말인지 심리 상태가 호흡 소리까지 다 놓치지 않고 다 들어. 나 전화 통화라도 여러분 심리 상태 다 파괴해. 그래서 면접 강사하는 거야. 왜? 면접은 심리 싸움이거든요. 그걸 잡아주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고. 그리고 나는 전화 숨소리만 갖고도 성격 파악해서 그 장단점 싹 나눠줘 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름 끼쳐요. 다 그랬어, 모두가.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노량진의 거대 학원 회사들이야. 그건 학원이 아니라. 그 회사들 왔다 터서 내가 그래서 일밥 먹고 있을 때, 그러지? 인강생 내가 제일 많으니까. 어? 대한민국 수험생이. 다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여러분 바보가 아니라겠지. 인생 마지막 걸린 관문에서 족보 없는 아무거나 들어? 그렇지 않아? 그 많은 수험생분들이 따라왔을 땐 다 이유가 있겠죠. 자, 여기서 그 다음 90번. 가끔 울음이나 웃음을 참지 못할 때가 있다. 이제 거기서 빵 터진다는 얘기도 보통이다. 희노애락이 있어야지 사람이. 웃지도 못해? 웃을 때는 활기차게. 그죠? 이거는 여기서 나쁜 게 아닙니다. 자기 감정에 그만큼 진솔하다는 거 나쁜 거 아닙니다. 보통이다. 그 다음 91번. 마음에 드는 일이 흔치 않다고 생각한다. 그렇지 않다. 수험생 기준으로 얘기하지 말라니까. 20살 때로 가봐. 세상에 다 해피해피했죠? 꿈도 있었고, 그렇죠? 그래. 사랑도 있었고, 설렘도 있었고, 열정도 있었고, 20살 때로 가. 수험생 얘기하지 마.
그 다음 92번. 각자 사람은 자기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다고 생각한다. 그렇다. 남을 존중해야 돼? 아니면 남들 문제아로 취급하고 니 아니면 안 된다고 해야 돼? 오케이? 항상 그들을 있는 그대로 응원해주고 믿어줘야 나중에 문제 청소년도 여러분들이 교정 교화를 통해서 올바로 더 성장하게 도와줄 거 아니야. 믿어줘야지 사람을. 그지? 이거 중요한 겁니다. 항상 믿어주세요. 북경에서의 나비의 작은 날개짓이 남해에서 거대한 태풍이 된다고 그러잖아요. 아이들의 문제 행동은요, 어른들, 똑똑한 사람 어른들의 단 한마디, 관심 한 번이 그 아이를 통째 바꿔, 인생을. 그래서 많이 배운 부모 밑에서 큰 아이들이 더 많은 걸 사실 경험하게 됩니다. 왜? 그들 아이를 교육시킬 줄 알거든. 교육이 뭔지 아니까. 저는 교육 전문가예요. 그래서 나는 교육만큼은 진짜 예민한 사람인데, 그래서 항상 사람들을 신뢰해주고 믿어주세요. 그래서 나는 3살 먹은 아이가 얘기하는 것도 들으려고 그래. 무슨 얘기하는지. 자, 그 다음에 93번. 아랫사람과 관계는 좋으나 윗사람과 관계는 별로 좋지 않다. 면접관하고 관계 좋지 않으려고? <laughs> 앞에 과장님 두 분 앉아 계시잖아. 과장님 싫어? <laughs> 이해됐어? 그렇지 않다. 이해됐어요? 보통 아랫사람이 편해. 근데 앞에 과장님 두 분 계시고 인혁지 교수님도 앉아 계시잖아요. 그분들 싫다게 하면 어떡해. 사회생활 어떡하려고, 조직생활. 어? 나중에 상사들 다 기피해불고 밑에 애들 아울라고? 아니죠? 이해됐죠? 자, 그 다음 94번. 사람들이 잘난 체 할 때 일부러 천천히 일함으로써 반감을 표시하는데 너 찐따냐 하고 물었죠? 그렇지 않죠? 할 게 그거밖에 없냐? 에라이, 에라이. 느낌 맞죠? 무슨 말인지? 그 다음 95번. 자신에게 이득이 없는 일이라면 처음부터 하지 않는다. 그렇지 않다. 왜 이득을 따져? 국가와 국민에서 어떻게 희생하려고? 개꿀팁 그렇게 좋아하는 니가 100원짜리 하나 갖고. 그죠? 느낌 와요? 공무원 하지 마. <laughs> 그냥 개인 장사에 풀빵 장사를 하다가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이득 오지게 따지면서, 그죠? 느낌 이해됐어요? 이제 개꿀팁 그런 거에 100원짜리 1000원짜리 개꿀팁 진짜 그런 거 주의해야 되겠죠? 왜 우리 사회는 그런데 여러분들은 혹하냐 말이야. 순진해 진짜. 내가 그래서 그 유튜브 분들 에라이 진짜. 난 그런 거, 그런 말 용어 써진 거 다 관심 없음 해갖고 표시하지 않기 다 클릭해가 다 날려. 어떻게 보면. 그거는 순진한 사람들 좀 답답하고 그 깝깝한 사람들을 놀려 현혹해서. 근데 여러분들 순진하게 거기에 말려버린 거 아니야. 유럽이, 미국이, 호주가, 필리핀이, 베트남이 뭐가 장점이 있고 그 있는 그대로의 어떤 뭔가를 배우려고 해야지. 응?
항상 자신이 직접 경험하지 않는 걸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나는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해. 베트남 가면 10,000원짜리 호텔도 있고 100만 원짜리 호텔도 있어. 어? 나는 10,000원짜리 호텔에서 잘 자고 100만 원짜리 호텔에서 잘 자. 가리지 않아. 그냥 필요에 의해서고. <coughs> 나중에 그 대신에 우리 부인과 아이들 데리고 가면 무조건 100만 원짜리 가야 되고, 나 혼자 갈 때 나는 이제 혼자 다니니까. 근데 지금은 솔직히 10,000원짜리는 못 자겠어. 그런 건 유튜브한테는 도저히 아닌 것 같고, 그냥 월 100만 원짜리 정도면은 한국에서 한 3성급 모텔 정도 돼요. 매일 물 갈아, 침대 갈아주고, 청소해주고, 물 주고. 딱 100만 원 정도면은, 그냥 원만한 호텔이야. 깨끗해요. 처음에는 그런 거 갖고 따지고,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개꿀팁, 나도 한때 이제 정보가 없을 때 그런 데 찾았잖아요. 진짜 가서 뭘 고민해? 예를 들어서 50만 원짜리, 80만 원짜리, 100만 원짜리, 120짜리, 150짜리, 200짜리 이제 월 호텔이 있는데, 개꿀팁 그런 데 빠다 보니까 사람이 뭐가 되냐면은, 내가 원하는 내 수준의 퀄리티에 맞춰야지. 그 유튜버 그 없는 애들 퀄리티에 맞추려니까 내가 이상해잖아. 이해되죠? 근데 걔는 그 지 수준의 지 지각 갖고 얘기하는 거고, 난 내 지각 갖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왜 내가 네 기준에 맞춰야 되냐고. 이해되죠? 근데 사람이 그렇게 돼버려. 그런 걸. 그래서 나가 살다 보니까 이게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이거 내가 아닌 것 같아. 그러면서 깨달았어. 아, 사람 각자의 삶이 있는데 내가 왜 제 기준에 맞춰버리니까 내가 엉망이 되는구나. 너무 고퀄리티는 나는 이제 예를 들어서 중요한 사람하고 나갈 때는 좋은 호텔로 가요. 난 싸구려 호텔 간 적 없지만 나 혼자 갈 때는 그냥 100만 원에서 150짜리 산 딱 맞아요. 진짜 그냥 깨끗해. 그래서 개꿀팁, 그 언니 오빠 사정, 주머니 사정하고 본인 틀리죠? 거기다 맞추지 마. <laughs> 거기다 맞추려니까 머리 아픈 거야. 이상해지더라고. 자, 그 다음 여기서 96번 다른 사람들이 못마땅해 보인다. 그렇지 않다. 사람이 그렇게 싫어보면 조직원 어쩌고 하고. 이건 비틀어진 성격이죠. 그러잖아. 민원인 어떡할 건데. 그죠? 인간을 존중하지 않기 때문이야. 오케이?